우리 함께 찬양함으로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예배자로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 언제 어디서나 예배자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새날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순간순간 하나님을 의지하며 아버지와, 아버지와 함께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세상이 심히 어지럽고 혼돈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믿음으로 전진할 수 있도록, 믿음으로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스리랑카를 위하여 기도하오니 주님, 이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하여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섬기며 우리 콜롬보 연합교회가 이 민족 가운데 쓰임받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아버지께 맡겨드립니다. 역사하여 주심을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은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마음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 사도행전 오 장 십일 절부터 십육 절 백성이 칭송하더라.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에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나갈 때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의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아멘.
이거는 어둡게 그겁니다. 제가 안 좋은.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초대교회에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났다. 우리는 어저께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거짓으로 어, 그렇게 공동체 안에 들어오려고 어, 했다가 오히려 죽임을 당하는 그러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 그것뿐만이 아니고 어, 굉장히 많은 어, 하나님의 역사가 초대교회 안에는 일어났습니다. 심지어 병든 사람을 데리고 나가서 침대와 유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나갈 때 그의 그림자라도 어, 덮이면 병이 낫, 낫기도 했었나 봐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게 바라고 어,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병든 사람, 귀신 들린 사람, 그래서 어, 모여들었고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에 보면 사도 바울 가운데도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제자들의 몸에 있는 물건 중에 어떤 걸 가져가서 예, 사용을 해도 병든 사람이 낫는 그런 일들도 일어납니다. 지금도 어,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예, 그런 또 사역과 역사가 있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대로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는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다. 예수님이 행하셨던 그런 기적과 예, 표적들이 그대로 다 나타났습니다. 그런 거를 보면 하나님의 역사는 누구를 통해서든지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가끔 보고 있는 그런 동영상 중에도 우리 브라질 선교사인 원준, 원준상 선교사님 그런 집회 현상, 집회 영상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어, 그런 거를 보면 어, 귀머거리도 수없이 고-, 예, 고침을 받고, 예, 그리고 온갖 병든 사람들, 암 걸린 사람들, 심지어 비만인 사람들이 기도해 주면 살이 그 자리에서 줄어들고, 예, 그런 경우도 어, 간증하는 것을 보-, 보았습니다. 어, 남아 어, 나이지리아인가요? 조수아 목사님, 우리나라에도 집회를 오신 적이 있어요. 이 목사님도 지금은 돌아가셨어요. 작년인가 돌아가셨는데 이 목사님도 굉장한 치유의, 신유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어, 나이지리아에서 어, 엄, 세계 각국에서 이 교회로 모여들고 어, 병든 사람들이 고침받는 그런 동영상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또 우리 에, 요새 제가 새롭게 또 알게 된 우리 박혁 전도사라고 어, 우리 평신도예요. 근데 박혁 전도자예요. 전도자. 그래서 하나님께 철저히 순종하면서 어, 나아가는데 예, 하나님이 이 청년을, 아직도 청년입니다. 그런데 남미에서 지금 많은 역사와 기적을 일으키고 있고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날도 하나님의 공동체 가운데 표적과 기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믿습니까?
아멘.
저는 그렇게 일어나야 한다고 믿어요.
아멘.
왜 이 하나님의 표적과 기사가 일어나야 될까요? 중요한 이유는 복음 전파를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하는 것을 우리 가운데도 어, 일어날 때 우리 마음속에 믿음이 충만해지고, 그리고 이 복음을 우리가 이웃들에게 증거하기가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표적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까요? 가만히 제가 생각해 보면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표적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사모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기적과 역사가 일어나기를 사모하는 교회들은 일어납니다. 그런 역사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그것을 하나님의 표적이 일어나기를 위하여 기도하지 않고 원하지 않고 사모하지 않으면 그런 하나님의 역사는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 콜롬보 연합교회가 하나님의 표적과 기사가 늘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기도해야 합니다. 함께 기도해야 됩니다. 초대교회는 함께 기도하였습니다. 핍박과 어려움이 있을 때 함께 기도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충만히 임하고 사람들이 복음을 전할 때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또한 중요한 것은 표적과 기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역사하심으로 믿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표적과 기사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성경에도 보면 예수님이 그냥 막 기적을 일으킨 것이 아닙니다. 거기에는 예수님께 나오는 사람들이 믿음의 원리를 따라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왔을 때 저들의 믿음을 보시고 내가 너에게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 예, 보기를 원합니다. 그래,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지금도 믿음을 가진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아멘.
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려면 우리가 이 표적과 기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원하고 사모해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또한 믿음으로 행하면 하나님의 역사는 반드시 일어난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날 사람들은 기적을 별로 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필요한 것들이 대부분 다 있기 때문입니다. 아프면 약이 대부분 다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 옛날처럼 예, 그렇게 사모하는 마음이 없고 그냥 예, 그냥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대로 그냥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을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도 많이 잃어버렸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그런 믿음을 우리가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만을 간절히 사모하는 이 믿음을 우리가 놓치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이 당연히 나타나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교회가 이것을 사모하지도 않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그러나 초대교회는 하나님의 표적 기사가 많이 일어남으로 인하여 복음이 전파되는데 강력하게 전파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감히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하나님의 역사가 너무나 강하니까 사람들이 무섭고 두려워서 교회 공동체 가운데 잘 들어오지 못하고 또 상종하지 못하는 경우도 생겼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오히려 칭찬합니다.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도 교회 공동체를 향하여 칭찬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욕 얻어먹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달라, 뭔가 달라 그러면서 칭찬을 들었습니다. 자, 초대교회의 어떤 모습을 통하여 사람들이 감동을 받고 어, 교회를 칭찬하였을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또 하나님을 향하는 그런 태도와 자세, 하나님을 믿는 그런 진실된 모습에서 그들은 감동을 받았을 것입니다. 틀림없이 하나님을 향하여 진실되게 믿는, 생생하게 하나님을 믿는 이들의 모습이 기존에 믿는 사람들에게 너무나 큰 도전이 되었을 것입니다. 형식적인 그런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충만하여 하나님을 믿는 그들의 표정과 그들의 말과 그리고 그들의 기도와 하나님을 찬미하는 그런 모든 모습 속에서 야, 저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정말 잘 믿는구나. 하나님을 정말 진실되게 믿는구나.
그것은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도 다 느끼고 다 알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면 그러면 우리의 이웃들도 우리가 뭔가 다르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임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알게 됩니다. 자, 어떤 모습에서 칭송하였을까요? 두 번째는 서로 사랑하는 모습에서 큰 감동을 받았을 겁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사람들이 내, 너희가 내 제자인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의 특징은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서로 사랑하는 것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의 특징입니다. 베풀고 섬기는 것, 예, 받는 것보다 주는 사람, 베푸는 사람을 싫어할 사람은 없어요. 그러나 오늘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사람들은 조금도 손해보지 않고 살아가려고 합니다. 관계에 있어서도 그렇습니다. 내가 양보하고 내가 숙이고 내가 먼저 다가가고 그러면 자존심 없는 사람처럼 그렇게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예, 너는 너고 나는 나고 잘 예, 교류도 안 하려고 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조금이라도 손해 안 보려고 악착같이 그렇게 합니다. 예, 그렇게 하다 보면 오히려 관계는 다 깨집니다. 약아 빠진 사람을 좋아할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손해보면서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생명을 손해보셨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조금 더 손해가 나더라도 양보할 수 있어야 되고 손해볼 수 있어야 되고 그렇게 살아가면 그러면 어, 사람들은 예, 칭송할 것입니다. 자, 왜 교회는 칭찬을 들었을까요? 세 번째는 약자나 소외된 자를 잘 돌보고 섬겼기 때문입니다. 약자나 소외된 자는 과부들, 고아, 가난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돌보고 그들을 구제하고 베풀고 그렇게 돌보고 살았습니다. 자, 그러므로 교회는 그 당시에 세상 사람들로부터도 칭찬을 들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오늘 우리 교회 콜롬보 연합교회도 표적과 기사가 많이 나타나는 교회를 위하여 우리가 간절히 사모하고 기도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살아계시다라고 하는 것이 늘 간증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칭찬받는 교회가 됩시다. 우리 모두 각자가 예, 아, 예수 믿는 사람은 달라. 예, 하나님을 정말 진실되게 믿고 그리고 서로 사랑하면서 섬기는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기적은 일어난다.
오늘도 하나님의 기적은 일어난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초대교회에 일어났던 하나님의 표적과 기사들이 우리 콜롬보 연합교회도 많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여, 사람들은 심지어 손수건을 가져가도 고침을 받고 그림자만 덮여도 고침을 받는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들이 교회 가운데 있었습니다. 아버지여, 그, 그러므로 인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더 확실하게 증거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 가운데도 이런 하나님의 역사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하여 우리가 간절히 사모하고 기도하고 또 믿음으로 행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칭찬받는 교회,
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고
엄마,
아버지 하나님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베풀고 가난한 자들을 돌보아주는 사랑이 넘치는 교회로 칭찬을 받았습니다.
아멘.
아버지, 우리 콜롬보 연합교회도 그렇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고 간구하며 나아갈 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